여기는 단풍의 고장 전우씨. 저는 눈꽃을 보러 왔습니다. 아 오늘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올라가고 계시죠? 방장산입니다 오늘. 일단 갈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아 일단 갈제 였구고 쓰리봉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입입니다. 아주 방장산도 눈이 엄청 많이 와 있고요. 아시다시피 방장산은 평야를 품고 있는 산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뷰가 딱 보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더 멋진 뷰가 펼쳐질 것 같아요. 지금 예보가 너무 잘 맞네. 눈이 내리고 있어요. Because baby like oh it's all in the flower lane The sun goes around the state Can't wait for the long the day Because baby like oh it's all in the flower lane The sun goes around the state We just passed through Sribong Let's go through Sribong 뒤꿈치에 힘을 빡 주어야 돼. 이제 동울이를한세 개, 두개 지나는 능선을 걸을 겁니다. <놀람> 제가 지금 오늘 어떻게 레이어를 했냐면 어, 너무, 너무 오늘은 좀 날씨가 따뜻하긴 한데 안에 땀이 흡수되는 베이스 레이어 저렴한 거 아무거나 아니면 여름 티 입으셔도 돼 면이 아닌 거 그다음에 약간의 보호 효과를 줄수 있는 티셔츠 그리고 지금 벗었는데 안에 그런 합성성 그런 코어래프트나 아니면 프리머래프트로 된걸 입으시고 그 위에 눈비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방수, 호버텍스 자켓을 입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비니, 비니는 귀 때문에 꼭 필요하고, 이런 것도, 어, 여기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하나, 하나쯤 가지고 다니시면 무게가 별로 안 차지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 아이젠 이런 거, 패치 이런 거 말도, 말도 못 하자. 오늘 바지는, 바지는 머리 부터 바지는 고어텍스 레깅스 입었고요. 신발도 프리마르포트로된머렐 신발. 장갑도 고어텍스 고어텍스 장갑을 챙겼습니다. 눈이 어렸을땐 <laughs> 괜찮은데 높게 되면 자칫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챙겨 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 산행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땀을 내지 말아야 된다 옷을 계속 벗어야 되고 너무 덥다 싶으면 전 지금 장갑도 땀 나지 않으려고 안 끼고 있고요 저는 짚넥 소재의 티셔츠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내리면 환기가 이너웨어의 환기가, 환기가 잘 돼요 그래서 아이고, 저거 위험하 지금 약 3개의 봉우리를 넘어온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이제 봉수대에 도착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방장산까지는 700m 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마도 저기 어딘가 같아요. 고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조리대 지나가는 소리. 근데 조리대 <laughs> 꼭 선글라스 끼고 <laughs> 지나가셔야 돼요. 이제 광장산 인증을 하고 억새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억새봉에 도착했어요. 좀 약간 어, 스말라 이런 거같지아요 <laughs> 화장 완료했습니다. 이제 공설운동장이 보여요. 화장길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오시는 분들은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갈비탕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